국립한국문학관 건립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은평구 진관동의 옛 기자촌터가 문학관 부지로 결정된 지 5년 만인데요. 국립한국문학관이 완공되면 은평은 명실공히 문학과 예술의 도시의 면모를 갖추게 될 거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손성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립한국문학관 건립사업이 첫 삽을 떴습니다. 20일 열린 착공식에는 정부 관계자와 문학인, 은평지역 주민 등이 참석해 문학관 건립공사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국립한국문학관은 한국문학의 역사를 수집, 기록하고 보존 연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국립문학관으로 문학계의 염원이었습니다. 문학계는 지난 1996년부터 근대 문학자료를 체계적으로 집대성할 대표기관 설립이 필요하다는 요구를 제기해왔습니다.
국립한국문학관은 그동안 멸실되어가는 한국문학 자료를 정성껏 수집 보존하였으며 2026년 개관 시에는 약 12만 점의 문학 자료를 보유하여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문학관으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하고자 합니다.
국립한국문학관 건립 과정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부지 선정 등의 문제로 사업 추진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문학관 건립 사업이 본궤도에 오른 건 2018년 은평구 옛 기자촌터로 문학관 건립 부지가 최종 확정되면서부터입니다. 국립한국문학관은 도서관과 수장고, 전시실, 교육체험공간 등으로 조성됩니다. 사업비 700억여 원이 투입됩니다. 특히 문학관 어디에서나 북한산과 서울 도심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른바 북한산을 품은 문학의 마을. 한국문학은 한국인의 삶과 생각, 감정을 한국어로 기록한 아름다운 유산으로 꼽힙니다. 이곳에서 이러한 한국문학의 진흥을 위한 다양한 활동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의 이 문화예술에 관련된 이 국가적인 위상은 아마 지금 거의 8분 응선쯤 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원천이 바로 문학입니다. 대한민국의 정말 문학이 일취월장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의 역할을 우리 국립한국문학관이 꼭 되도록 기대도 하고.
은평구는 국립한국문학관 주변에 한글 테마공원과 예술인 마을 조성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은평이 문학과 예술의 도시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은평이 가지고 있는 그 우리 것의 자산들, 이것들을 잘 깨운다면 그 좋은 그 진주 목걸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고전번역원, 그 삼미나미술관, 그 다음에 진관사의 사가독서 이 터, 한옥마을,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문화를 즐기기 위해서 찾아오는 관광객과 많은 우리 그 국민들을 힐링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공간으로 거듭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국립한국문학관은 2026년 하반기에 개관 예정입니다. 문학관을 짓기 위한 문학진흥법 제정부터 착공까지 10여 년. 한국문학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면서 문학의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확산시키기 위한 아름다운 여정이 은평에서 시작됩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